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사메시입니다. 오늘은 라이트보우건 속성탄 속사 메타 소개드립니다. 장비 소개는 timetable을 참조 바랍니다. 참고로 속성탄이지만 관통탄은 아닙니다. 관통 속성탄을 속사로 사용하는 무기도 다수 존재합니다만 아무래도 관통 속성탄의 경우에는 괴이화 몬스터 상대 시에 탄환이 부족해서 사냥 도중에 캠프를 들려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관통탄이 아닌 속성탄의 경우에는 사냥 도중에 캠프를 들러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참고로 화염탄의 경우에는 기존 지참할 수 있는 화염탄이 육십 발에 화약초로 제작할 수 있는 탄환수가 백이십 발, 관통 화염탄의 경우도 지참은 육십 발이지만 조합으로 육십 발밖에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탄환 절약 이십 퍼센트를 감안하자면 화염탄의 경우에는 이백오십육 개, 관통 화염탄의 경우에는 백사십사 발로 기대할 수 있는 추가 탄환수가 약 칠십이 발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대략 여러 몬스터들을 관통 속성탄과 일반 속성탄으로 토벌해본 결과 일반 속성탄의 경우에는 괴이화 별 다섯 개짜리 몬스터들은 탄환 절약이 잘 뜨면 캠프를 들리지 않아도 되거나 간당간당하게 탄환이 부족한 정도로 사냥이 가능하고요. 적어도 괴이화 퀘스트 별 네 개까지는 캠프를 들르지 않고 대부분의 몬스터를 한 번에 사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관통탄이 아니기 때문에 약점 부위만 노려도 된다는 점도 메리트입니다. 관통 속성탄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단히트를 노려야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몬스터를 정면에서 겨냥을 해야 준수한 데미지가 나오는 등의 위치적인 면을 잘 살펴야 그 효과를 발휘할 수 있지만 일반 속성탄은 관통 속성탄만큼 위치적인 부분을 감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몬스터가 길쭉하지 않아도 충분히 데미지를 뽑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길쭉하지 않은 몬스터라면 관통 속성탄보다도 더 빠르게 몬스터를 토벌할 수 있다는 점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사냥 시에 라이트보우건 사용 난이도를 더 낮출 수 있는 그러한 메타가 아닐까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복마혁명을 활용하여 속성 데미지를 끌어올리는 방법으로 공격력을 올렸습니다. 타임 어택 수준의 초고화력까지는 기대할 수 없겠지만 라이트 보우건의 기동성으로 몬스터의 공격력을 쉽게 회피하며 사냥이 가능하다는 것, 이것이 속성탄 메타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근본 추가된 괴이연성으로 스킬을 추가한다면 지금 보시는 데미지보다 더 큰 데미지도 뽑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봅니다. 무엇보다 난이도를 대폭 낮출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토벌에 있어서 긴장감이 돌지 않는 수준의 사냥입니다. 반격용탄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일정 거리만 잘 유지한다면 구르기 회피 빈도도 줄어듭니다. 이렇게 괴이화 별 네 개 몬스터 고샤하기도 간당간당하지만 오 분대로 사냥하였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장비는 다음과 같습니다. 무기는 비슈탱고 아종 소재의 무기이며 스킬은 다음과 같습니다. 복마혁명과 같이 사용하면 좋은 스킬 안심되겠습니다. 복마혁명을 사용하면 항상 빨간 게이지가 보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항상 공격력 플러스 이십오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불속성 공격 강화와 회심격으로 속성 공격을 올렸습니다. 탄환 절약은 필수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보우건 속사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속사 강화도 채용하였습니다. 회피거리 up 스킬도 레벨 이를 넣는데요. 레벨 사 슬롯으로 올린 회피거리 up이기 때문에 회피거리 up 필요 없으시다면 다른 장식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전속도 레벨 일인데요. 해당 무기는 장전속도 레벨 일만으로도 리로드와 반동을 최소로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반동경감 스킬은 담지도 않았습니다. 방어구와 장식주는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슬롯이 비어있는 곳은 토벌 당시에 착용하였던 방어구와 스킬을 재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꽂지 않았다는 점 참조 바랍니다. 비어있는 곳은 무엇을 채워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물속성 무기 소개드리겠습니다. 똑같이 관통 속성이 아닌 그냥 순행탄을 속사로 활용한 메타입니다. 괴이화 별 세 개 난이도의 토비카가치 정도는 쉽게 사냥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머리와 꼬리를 겨냥하여 사냥하였으나 본의 아니게 괴이화 부위도 적절하게 잘 맞아주기 때문에 사냥 난이도는 매우 쉬웠습니다. 역시나 별다른 어려운 컨트롤이나 반격 용탄의 순간도 많이 없고요. 그냥 계속해서 걸어다니면서 사격하고 날아오면 구르기 회피 정도로 쉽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순행탄도 넉넉하게 남는 토벌이었으며 큰 어려움 없이 사 분대로 토벌할 수 있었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무기는 로아루드로스 소재의 무기입니다. 직전 소개드렸던 불속성 장비 방어구와 스킬에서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 방어구와 호석은 고정이고요. 장식주만 변경할 수 있도록 만든 세팅입니다. 방어구와 장식주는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다음으로 번개 속성 무기 소개드리겠습니다. 나루가쿠르가는 날개 부분이 약점 부위이므로 집요하게 날개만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라이트보우건이 기동성이 좋다고 할지라도 갑자기 날아오는 나루가쿠르가는 많이 아픕니다. 가시를 날리거나 꼬리로 치는 패턴까지는 걷기 기동성으로 극복할 수 있겠으나 갑자기 날아올 때는 주의를 기울여 회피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것만 조심한다면 나루가쿠르가도 어렵지 않게 사냥할 수 있겠습니다. 괴이화 퀘스트 별 네 개짜리인 나루가쿠르가까지도 오 분 컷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장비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전격탄 속사 활용 무기는 푸르푸르 소재의 무기입니다. 뭔가 생긴 게 저만 그런가요? 역시나 직전 소개드렸던 장비 방어구와 스킬에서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 방어구와 호석은 고정이고요. 장식주만 변경하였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얼음 속성입니다. 얼음 속성은 특히 업데이트로 추가된 괴이화 별 다섯 개 몬스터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이젝스, 지노오거, 디아블로스인데요. 수차례 토벌을 해봤는데 역시 별 다섯 개나 되는 몬스터라 그런지 캠프에 들르지 않고 한 번에 토벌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냥 괴이화 몬스터 중에 쉬운 상대를 골라봤습니다. 이 정도 시간이면 노오력 한다면 일 분대 컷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기를 괴이화 연성할 때요, 공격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괴이화한 가죽이 필요한데요. 이 괴이화한 가죽을 빨리 모으는 용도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장비 소개드리겠습니다. 무기는 오르도 마키나입니다. 괴이화 소재가 많이 들어가는 장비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스킬은 다음과 같습니다. 얼음 속성도 직전 다른 무기의 스킬들과 크게 다르진 않은데요. 유독 얼음 속성의 경우에는 흔들림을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탄환의 힘은 방어구 괴이 연성으로 흔들림 억제 스킬 추가, 혹은 괴이 연성으로 슬롯 추가, 그리고 경단식사에서 폭격이 아닌 다른 조합을 하는 것으로 탄환의 흔들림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어구와 장식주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괴이화 몬스터의 괴이스러운 난이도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속성탄을 활용한 속사 라이트보우건 어떠신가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